드디어 내일 이사입니다. 뭐 하다 보니까 벌써 새벽 2시 반이 됐거든요. 내일 아침 8시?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은 페럿방을 조금 청소를 좀 했거든요, 지금. 왜냐면은 아무래도 페럿방이었기 때문에 조금 냄새도 나고 지저분한 것들을 싹 걷어내고 쓸고 닦고 청소를 좀 싹 해놓은 상태고요. 물론 이제 오래된 집이라서 약간 좀 더러운 부분들이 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제가 청소 비용으로 40만원 정도 주기로 했거든요. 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 <laughs> 처음으로 신축 아파트로 이사 가는데 신축 아파트는 또 어떤 느낌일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앞으로는 이제 새로운 집에서 영상 콘텐츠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일 만나요. 안녕. 빨리 자야지. 왜인지 모르겠지만 4시가 넘었다. 컴퓨터까지 이렇게 다 세팅해놨습니다. 이거 바로 빼려고. 굉장히 소중한 물건이죠. 다 정리해놨어요. 진짜 자자 이제. 8시 12분. <laughs> 이사 가자 얘들아. 아빠야 이사 갑시다.
이사 업체 분들이 오셔서 일단 아이들을 이동장에 넣어놨어요. 이사할 때는 이 아이들이 어디로 튈지 몰라서 평소보다 예민하게 봐줘야 해서 더 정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사람들이 들이닥쳐서 집안을 뜯기 시작하니까 바바는 이상함을 감지했는지 엄청 당황스러워 하더라고요. 원래 낯선 사람들이 와도 먼저 다가와주던 고양이였는데 이런 모습은 진짜 처음 봤거든요. 이날 바바도 고양이긴 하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바바야 알았어. 이거 잠깐 나와 있어라. 안되겠다 안되겠다. 이거 생각보다 오래 걸려가지고 너 그냥 이 방에 잠깐 있어라. 안되겠다. 나와 있어 나와 있어. 야 채호야 너도 나와라. 안되겠다. 약간 짐 빼는 동안 여기 있어라. 바바야 조금만 오늘만 참아줘. 쏘리 미안.
하나둘씩 짐들이 빠지고 저는 큰 짐들 위주로 포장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알았어. 좀만 더 있어. 조금만 더. 미안. 재호 왜? <laughs> 이재호. 조금만 더 참아. 금방 끝나. 괜찮아. 기다리면은 이삿짐 아저씨들이 다 해줄 거야. 여기도 난장판이다 여기도. 바바야, 그거 재호밥인데. 봐봐, 그거 재호 거야. <laughs> 오늘만 먹어라. 오늘만. 오늘 어쩔 수 없다.
<laughs> 재호야. 바바야. 잠깐만 이동장에 있을 수 있어? 여기 들어오셔야 된다. 이제 치워야 돼, 이제 여기. 잠깐만, 한 5분만. 5분만 있자, 5분만. 5분만, 바바야. 내려와, 바바. 재호는 이미 들어갔다. 잠깐이면 돼. 바바, 일로 와. 잠깐만, 미안. 잠깐이면 돼. 금방 할게, 금방 할게. 금방 할게. 가자. 금방, 거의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일단 베란다로 피신을 시켰는데 바바가 여전히 불안 증세를 보여서 그냥 베란다에 풀어주기로 했어요.
여기 좀 있어라. 여기 있어. 일단 나와 있어. 재호 너도 나와 있어. 여기 있어. 재호는 아주 그냥 해맑네, 해맑아. 재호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바바만 이상함을 감지했어, 그지? 바바야. 너만 이상한 거 감지했지. 뭔가 이상하지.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조금만 이따 가자.
바바 놀랬어. 우리 집이 다 뜯겨지고 <laughs> 있어서 너무 충격적이야? 집이 다 뜯겨지고 있어요. 더 좋은 집에 갈 거야. 충격적인가 봐. 자기 보금자리가 다 뜯기고 있어서.
그 와중에 겁나게 신나버린 이재호. <laughs> 신났어, 신났어.
아무 생각 없는 이 녀석은 그저 이 상황이 신나기만 한가 봅니다.
바바야, 진정해. 야, 그걸 왜 닫어? <laughs> 아, 그걸 왜 닫어? 바바가 지금 힘들대. 이거 열어. 그렇지. 열어, 열어. 아, 얘 근데 집에 내려가는 길에 진짜 큰일이네. 한참 가야 되는데.
간식 사갖고 가.
난리 났어, 이재호.
와, 신났어.
재호는 이사짐 싸는 걸 이렇게 직관하기도 했습니다. 해맑은 얼굴이 아주 귀여워요. 그러고 보니 재호는 벌써 이사를 2번 경험해보네요.
자, 이제 가자, 이제 재호야. 어? 자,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좀만 참어. 2시간. 아, 씨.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바바, 괜찮아. 여긴 안전해.
아까보단 좀 진정된 것 같기도 해.
조금 진정이 됐어. 근데 계속 야옹야옹거려.
제호도 멍 때리고 있고.
재호는 뭐 별 생각 없어 보이네.
제호도 지금 그루밍 중이야, <laughs> 열심히.
<laughs> 평화로워.
근데 지금 봐봐. 역시 고등동물은 역시 뭔가 감지하는 능력이 남달라.
아, 그래도 차에선 다행히 괜찮네.
아니, 너무 어수선하니까 이사하는 환경이 좀 놀란 것 같아.
그치. 자기 집을 막 뜯고 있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놀라겠어.
그러니까. 봐봐. 진정이 좀 되니? 잠깐 휴게소에 좀 들렸습니다. 그래서 조금 무름냥 상태예요 지금. 가야 되는데 휴게소 온 김에 물 좀 마십시다. 제호도 물 마시자. 봐봐, 이러고 있으면 내가 운전을 할 수가 없어요. 봐봐. 어이 어이 어이. 이사갈 집 근처에 지인이 살고 있어서 여집사와 아들은 잠시 내려가는 길에 지인 집에 내려줬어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 갈게요.
그리고 저 혼자 이사갈 집으로 갔습니다.
오케이, 다 왔다, 왔다, 왔다. 들어가자 얘들아, 들어가자. 가자, 가자, 가자. 드디어 왔다, 왔다. 바바야, 드디어 왔어. 걱정하지 마. 팬트리로 들어가자 얘들아. 팬트리 방. 바바야, 조금만 더 있어라잉. 밥 줄게. 짜자잔. 새로운 집이다 얘들아. 자, 일단 돌아다녀라. 아, 근데 재호 똥 쌀 것 같은데 불안한데. 따라다녀, 따라다녀, 따라다녀. 쌀 것 같으면 바로다. 어디야? 어디다 쌀 거야? 거기야? 여기다 싸라, 여기다. 재호 여기, 여기, 여기. 재호 여기, 여기. 야, 야, 쌀 거면 빨리 싸. 불안하니까. 새 집이다. 거기야? 아니, 아직. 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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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야, 여기다. 아씨. 아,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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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오줌 지렸어. 씨, 오자마자. 짜증나. 오케이, 일단 여기. 일단 여기 알았어. 일단 알았어, 재호야. 일단 기다려보자. 일단 바바, 너 나와라. 일단 재호가 신고식 한번 했거든. 너 나와라, 너도. 바바도 이따가 화장실 깔아줄게. 야, 이씨, 놈 자식이 진짜. 봐봐, 너 마셔. 안 마셔? 몸 안 말라? 아, 이게 뭐야. 하지만 방수 카펫이죠? 응, 봐봐. 어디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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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올라가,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야, 무거워. 봐봐. 바바야, 밥 먹자. 와우, 맛있겠다. 아, 이거 숟가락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진짜 뭘 할 수가 없네. 봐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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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오케이. 뭐 먹어.
맛있지? 역시 캔이 짱이지. 재호야, 벌써부터 저 나가려고 저 긁고 난리 났어. 저거 진짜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집에서도 이제 재호를 어떻게 컨트롤 해야 될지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머릿속으로는 있는데 현실화가 지금 될지는 직접 해봐야 알 것 같거든요. 이거 잘 먹네. 바바 잘 먹어요. 오는 길이 힘들었어, 그지? 천천히 먹어라. 그 이후에 새로운 집으로 이삿짐들이 하나 둘씩 들어왔습니다. 저는 큰 짐들 위주로 배치를 봐줬어요. 이사하면서 중간중간 바바와 제호의 상태를 살펴봤습니다. 그래도 조금씩 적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바 조금만 참어. 오늘 안에 끝나. 재호는 평온하네 아주 그냥. 이번에 너가 거기 있냐? 둘이 자리 바꿨어? 재호 자고 있네. 기다려, 좀 더 기다려.
이제 인터넷 설치까지 다 끝났고요. 난장판인 집을 뒤로 하고 여집사와 아들을 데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데리러 가기 전에 얘네들 한번 잘 있나 한번 보고. 잘 있지? 잘 자고 있어. 금방 올게. 데리고 옵시다, 이 난장판. 근데 이거 어떡하냐. 오늘 당장 주아 이거 재워야 되는데 여기다가 이거부터 해야겠다 오늘. 완전 잊고 있었는데 실버 버튼이 여기 있었네요. 거의 뭐 기억 속에서 잊혀져 버린 나의 실버 버튼. 아, 이따가 또 이거 까먹지 말고 갖고 올라가서 또 전시해놔야겠습니다. 여기 있는지 몰랐네. 바바야, 이제 나와도 돼. 끝났어. 아니, 끝난 건 아니고 이제 시작이긴 한데 <laughs> 정리할 게 산더미긴 한데 너 일단 나와봐. 천천히 나와, 봐봐. 올라. 오케이, 오케이. Good boy, good boy, good boy. 봐봐, 내가 알려줄게. 너 밥이랑 물 어디 있는지 알려줄게. 봐봐, 일로 와봐. 여기 네 밥이랑 물 있어. 이 방에 있어, 이 방에. 봐봐, 여기 익숙하지? 일로 오세요. 밥 여기 있어. 올라가. 아직 거기 밥 있다. 물은 여기 있어. 잘 찾아 먹어, 알았지? 그리고 케틀도 여기 있고, 그리고 여기 난장판도 있고. 봐봐. 혹시 화장실 찾아? 화장실? 화장실 알려줄게. 일로 와. 화장실 일로 와. 봐봐. 봐봐, 일로 와. 화장실 여기 있어. 화장실 여기 있네. 혹시 마려워? 마려울 것 같은데 오늘 계속 못 싸가지고. 여기 봤으니까 나중에 화장실 가라잉. 엄청 탐색 중이야. 고생했다우. 바바도 고생했어유. 나도 고생했고 바바도 고생했어유. 이제야 좀 적응해가지고 막 나오고 있네. 여기저기 몸 비벼라 그래. 영역 표시해. 적응 빨라. 하루면은 적응 끝나지 뭐 바바가. 어우, 저기 옷까지 겁내 많아. 장롱 없어가지고. 바바야, 적응 끝.
<laughs> 무거워. 왜? 왜? 오기 힘들었어, 오는 길이? 오는 길 힘들었어? 뭐해, 거기서? 아빠야, 뭐해? 내 어깨 위에서 뭐하니? 야, <laughs> 내려와.